노아와 홍수. 아주 아주 먼 옛날 세상 사람들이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 만드신 것을 슬퍼하셨어요. 착한 사람은 노아뿐이었어요. 하나님은 큰 홍수를 내려 세상 사람들을 벌주기로 하셨어요. 먼저 하나님은 노아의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. 노아랑 노아의 가족이랑 여러 동물들이 들어갈 큰 배 말이에요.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모든 동물들을 둘씩 짝지어 들어가게 했어요. 그러고 난 뒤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내렸어요. 세상 모든 것이 물속에 잠겼어요. 그 다음에 비가 그쳤어요. 세상에는 노아랑 노아의 가족만 남았어요. 물이 점점 줄어들자 방주가 산꼭대기에 멈추었어요. 얼마 후에 노아는 밖으로 나가도 되는지 알아보려고 새들을 내보냈어요. 드디어 땅이 말랐어요. 이제 모두 방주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어요. 노아의 가족은 그들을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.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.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표시였어요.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사랑하는 사람을 벌주셔야 할 때 가장 슬퍼하세요.